뭐 걸어서 세계 속으로 이런 거 아니고 자취남인데요. <laughs> 네.
집에서는 얘로 안 잠그고 이 빗장, 이게 그 빗장이에요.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40대 초반이고요. 자유로운 영혼의 미니멀리스트 룸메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뒤에 배경을 보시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여기가 한옥이죠?
서울 사대문 안에
네, 사대문 안에 있는 한옥에 혼자 살고 계신. 그러면은 어떤 업을 갖고 계세요?
저는 국내 중견 제조 회사에서 CS팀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는 역으로 치면은 혜화역이랑 가까운 것 같기는 해요. 그럼 일단은 와, 왜 일단 이 동네에 살고 계세요?
우선 제가 좀 아침잠이 많고 게을러서 멀리는 이제 가면 제가 출퇴근이 좀 많이 어려울 것 같아서 가까운 곳을 찾았고요.
네네.
첫 번째로. 이왕 가까운 데 사니까 사대문을 벗어나지 말아야겠다.
양반의 그 혈통을 갖고 계신 그런 느낌인가요?
<laughs>
<laughs> 살아보니까 좀 특징 같은 게 좀 있습니까?
조금만 나가면 이 스타벅스, 다이소, 올리브영 막 그냥 다 3분 거리에 다 있고 주변에 다 있으면서 바로 번화가에서 조금만 들어오면 이런 옛날 감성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다 있죠? 네네. 네네.
그리고 이제 요 독채를 혼자서 영역의 제 구역이니까 이제 그런 점도 너무 좋고요.
네. 뭔가 네. 그러면은 거기 안에서도 사실은 굉장히 많은 집의 형태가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은 아파트도 있고 오피스텔도 있고 빌라도 있고 그 많은 것 중에 왜 한옥을 선택하신 거예요?
네네. 우선 제 버젯으로 오피스텔을 구하려니까 사대문 안에 비싸더라고요.
아, 한옥이 더 그래요?
제가 아, 그럼요. 예. 그래서 이제 그리고 제가 짐이 이렇게 많다 보니까 이 오피스텔 이거 다 가려면 처분을 해야 되잖아요.
네네.
제가 또 이제 못 버리는 병 같은 게 있어서 <laughs> 그래서 주택을 알아보다가 딱 마음에 들었어요.
딱 여기 자체가?
정말. 예, 그냥 딱 보자마자 저 여기 계약할래요.
오, 네네.
예, 그래서 했어요. 근데 이제 자, 우선 평지고 교통 좋고 인프라 좋고 대학교가 뒤에 있어요.
어떤 면이 그렇게 마음에 드셨습니까?
대학교에 젊은 기운.
그 기운. <laughs>
예술하시는 분들도 많이 살아요.
아, 혜화니까요.
여기, 예, 예.
아, 맞네요.
그래서 그런 분들도 대부분 젊고 활기차게 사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그 분위기가 좋더라고요.
그러면은 여기 집을 구하셨을 때 여기를 월세, 전세, 그리고 혹시 매매 세 개 중에 어떤 걸로 하셨어요?
네. 전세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맞추시기 정말 힘들 것 같은데요. 비교할 만한 게 없잖아요. 뭐.
데이터가 아예 빵이거든요.
<laughs>
1층에만 이렇게 딱 산다는 것 자체가 되게 저는 메리트가 있을 것 같아서 완전 빵이잖아요.
층간소음 이런 거 그냥 예, 없어요. 예.
세 장은 넘습니까?
언더예요.
두 장보다는 위고 2.2,
예, 예, 예. 네. 여기가 이제 마당까지 합해서 한 20평 정도 돼요. 네.
20평 정도 되는 그런 곳이라서 빠르게 집을 찍어보면서 <laughs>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뭐 걸어서 세계 속으로 이런 거 아니고 <laughs> 자취남인데요. <laughs>
도어락을 설치가 잘 안 되는 집이라서 지금 도어락 아니라 이렇게 수동 열쇠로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나갈 때는 한 번 더, 예, 이렇게 문고리를 이렇게, 예, 이렇게 두 번 이중 잠금을 하고 외출할 땐 이렇게 하고 창 열어서, 네, 자,
이걸 하시는 거예요? 오, 이제 와, 이야, 들어가니까 제가 일단 제일 처음 놀랐던 게요, 집에 맨홀이 있네요?
네, 저도 처음 왔을 때 약간 현타가 왔는데 많이 또 정이 들어요. 막 여기를 어떻게든 막 색칠해서 예쁘게 하자 이런 분들도 계시고. 네.
마당이 있고 저기가 아까 저희가 찍었던 안채, 별채, 화장실이 이렇게 있는 굉장히 신경.
안채. 네. 네.
제가 그러면 너무 여쭤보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한옥에 살면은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마당에서 이제 몇 번 친구들도 부르고 가족들도 부르고 마당에서 이렇게 한잔 하고 이렇게 같이 밥도 먹고 이런 느낌 너무 좋고요. 이렇게 분리수거를 집 안에 안 들여놓고 밖에서 이렇게 해놓을 수 있는 점.
해놓으시고.
그리고 이제 전 집에서는 얘로 안 잠그고 이 빗장, 이게 그 빗장이에요.
네.
<laughs>
와!
집에 들어오면 빗장부터 채우고 그리고 또 보조 빗장까지 하나 이렇게 있어요.
네. 이것까지 하셔서 감성이 일단 장난 아니네요.
네, 이렇게. 네. 네.
얘는 뭡니까?
아, 이거는 보일러예요. 이렇게 보일러.
아, 보일러고.
네네.
이 지인분들 오면은 이 집에서 이 집을 보고 처음 하거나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뭡니까?
네, 처음에 다들 와 신기하다 그리고 서까래가 예쁘다.
네. 와. <laughs>
<laughs> 그리고 이제 여기 열어보는 친구 한 명이 있는데 벨이 또 잘 안 돼요. 그러니까 밖에서 똑똑똑 막 두들기거나 창문으로 막 이렇게 부르거나 이러는데 그 친구는 이 집 앞에서 이리 오너라.
네네. 아, 부르고?
<laughs> 한 명 있어요.
<laughs> 문을 열거라! 이런 느낌.
<laughs>
택배는 여기 바깥에 저기다가 놔두시겠네요. 생각해보니까.
아, 근데 이제 제가 없을 때는 밖에 놓죠. 여기가 보는 눈이 많고 그래서 그런지 잃어버리거나 전혀 없어요.
전혀 그런 거 없고. 뭐 보통 뭐 세수를 여기서 하시는 편입니까?
네. 아니에요. <laughs>
<laughs> 이런 여기는 그럼 뭐 하십니까?
여기는 사실 여기서 빨래도 하고 이제 요 호스 해서 이렇게 물 청소 이렇게 한번 하고, 예, 예.
네. 아, 그런 거 하시고. 그러면은 여기 비 오면은 셉니까? 여기로 비나 문 들어와요?
물 들어오긴 하는데 배수 잘 돼요.
네.
이게 오래됐어도 지붕의 비들은 여길 통해서 이렇게 여기에 쌓이는 물들은 또 일로 통해서 이게 다
네. 아, 그러네요. 글로 가고. 와, 이게 지금 여기서 지붕을 따라 물이 내려오면은 여기서 한번 걸쳐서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는
네. 네, 네. 네, 네, 네. 수십 년 된 집인데 노하우가 다 이렇게 적용이 된 집 같아요.
노하우가 이제 그대로 있는. 별채를 좀 먼저 찍어볼까요?
네.
샤워 가운이 여기 있네요?
네. 예, 예. 이제 혼자 뭐 빗장 걸고 샤워하니까 욕실이 좀 좁다 보니까 여기서 옷을 그래서 얼른 이렇게 <laughs> 겨울에 <laughs>
네네. 나와서 입고, 그러니까 여기 어떻게 보면 외부 공간인데
어차피 빗장 채우는 상태에선 제 공간이니까.
그러네요.
네.
아까 그 말씀해주신 가치관의 자유에 제일 걸맞는 <laughs> 그런 거네요.
예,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요즘은 추워서 나와서 이쪽 면만 딱 틀어놓고 샤워를 해요.
네. 아, 여기에 네.
나오면 여기 이 공간은 따뜻해요.
아, 그래요? 열기가 안 날아갑니까?
<laughs>
<laughs> 그래서 이제 별채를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별채. 드레스룸으로.
아, 드레스룸인 거군요.
예. 사실은 저걸 안 붙였는데 여기부터 실내고 <laughs> 여기가 <laughs> 저걸 하나 붙여야겠어.
네. 아, 여기까지입니까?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아, 그러네요. 저 같은 분들이 있을 것 같긴 합니다.
<laughs> 뭐 이제 신발, 가방 하고 뭐 그다음에 이거 긴 옷.
이야. 신발이고, 가방이고.
그다음에 이건 여름 옷이고 저희 엄마가 주신 보자기인데 예쁜 것 같아서 이렇게 커튼으로 만들었어요.
네. 아, 근데 여기가 사실은 바깥의 공간 말고 이제 실내만 보면은 사실은 한옥이라고 절대 얘기할 수 없는, 여기만 봤을 때는 그냥 원룸입니다.
그냥 방 같죠? 예.
생활 공간 자체가 제가 봤을 때 여기가 제일 메인 생활 공간이고 화장실도 그렇고, 어디 내가 다른 공간을 가려면은 외부를 한번 거쳤다가 가야 되는 거잖아요.
예, 예.
이거 자체가 뭔가 좋다 나쁘다 혹은 그런 특징 같은 게 좀 있나요?
사실 좋은 건 잘 없고 사실 불편하긴 해요, 이게.
<laughs> 아, 나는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예. 아, 이렇게 여기도 실내고 실내니까 이렇게 넘어다니고 있어요. <laughs> 신발 안 신고.
그런 게 아예 없었겠네요. 보통 이제 신발장 쪽에 들어가면은 신발장 옆에 붙박이장으로 있고 이런 거 자체가 아예 없었겠네요, 여기는.
신발장은 있어요. 문 앞.
아, 이거예요?
예, 이게 신발장. 예, 신발장이고 옆에는 이제 욕실용품 수납장이라고 해야 되나?
아, 아하.
예.
아, 그런 거 있고. 아, 여기 살면은 되게, 일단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여기 오신 분들이 다 재밌다고.
네.
그래서 저희 이제 언니한테도 자취남님이 촬영한다고 얘기했더니, 야, 자취남님이 되게 좋아하겠다고.
네. <laughs> 그래요?
<laughs> 썸네일 뽑을 거 막 많겠다.
그 고충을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예. 저희 엄마가 한번 오셨었는데 저희 엄마는 이 마당에서 김장을 해보고 <laughs> 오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오, 그러네요. 아니, 지금 여기보다, 서울에서 여기보다 김장에 최적화된 곳이 어딨어요? 바로 배수되지?
예.
공간 넓지?
예. 저런 의자 이렇게 앉아가지고.
너무 좋다. 제가 문득 궁금해진 게, 이런 데는 관리비를 냅니까?
안 내요.
안 내요.
예, 그냥 전기세, 수도세, 가스세 각각 내면 됩니다. 네.
최고다. 그래서 이쪽으로 가면 여기가 이제 욕실 겸?
욕실 붙여놨어요.
와.
욕실이 좁아요. 드라이기도 였다.
그런 생각이, 머리를 여기서 말리시는 거예요?
예, 여기서 말리기도 하고 얘를 끌고 와서 뭐 이렇게 말리기도 하고.
아, <laughs> 여기서 이렇게?
근데 이게 요 안에 사실 꽂는 데가 없어요.
이거 전열기구 아닙니까?
맞아요. 이게 이제 겨울에 예.
근데 이거 되게 가끔 그 외부에 있는 화장실 가면 추운 곳에 이거 있잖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근데 또 이건 고장났어. <laughs> 하나밖에 안 켜져요. 자취남님 처음에 그 복층에 사셨을 그게 생각나더라고요. 예.
어르신들이 괜히 요강을 썼던 게 아니었다.
예, 그래서 요강 생각도 해봤는데 제가 사실 관리할 자신이 없어서. <laughs> 욕실 쓰레기통이나 이런 게 바닥에 있으면 막 머리카락 끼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다 이렇게 바닥에서 분리를 시켜놨습니다.
네네.
그러면 샤워기로 한번 촥 하면은 바닥이 그래서 좀 깨끗하게 관리가 되는 것 같아요.
생활의 지혜가 너무 좋으시네요.
예.
안채로 가기 전에 여기는 뭡니까?
예, 안채. 예. 계단, 예. 아, 여기가 저는 옥상이라고 표현하는데 한번 올라와 보세요.
아, 지금 두 명이 올라갈 수 있는 곳입니까?
예, 예, 올라오실 수 있어요.
아, <laughs> 네네, 알겠습니다.
네네. 자, 자.
여기 이게 밥, 아이고, 좀 채워놔야겠다. <laughs>
아, 여기 고양이가 와서 밥을 먹고.
예. 예. 그러니까 처음 왔을 때부터 두 마리가 여기 딱 아예 주인처럼 너무 딱 버티고 있어서 너무 놀랐어요.
네. 네. 와.
그런데 예전 살던 분이 사료에 편지까지 남기고 가셨어요. 밥 주라고.
아, 이렇게 주라고.
예.
그리고 여기가 좀 뭔가 컨셉이 좀 확실하다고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아, 이 신발 이 마당에서 신으려고 하나 장만했어요.
네네. 아.
쿠팡에서 7,000원. 막 마트도 가고 막 그래요. 이거 신고.
오, 좀 구찌 같은데요, 느낌이?
예. 아, <laughs> 신발을, 예.
<laughs> 아, 이런 거를 사서 붙이신 거죠?
예, 다 쿠팡에서 샀어요.
아, 이런 게 있으니까 되게 뭐랄까, 남한산성 이런 데 가면은 백숙 파는데 좀 이런 느낌, <laughs> 백숙에 있는 독채가 좀 이런 느낌 아닙니까?
아. <laughs> 그러니까 뭐 그러더라고요. 식당이냐 막 이런.
<laughs> 일단 들어가면은 여기가 어쨌든 제일 많은 시간을 보내시는 공간일 것 같은데, 안방이고 여기가 이제 거실이고 이쪽에 주방이 있는 그런 구조인데, 제가 너무 놀랐던 게요, 안방이 창문이 찐이에요.
여긴 안채. 네, 네. 예. 창호지. <laughs>
<laughs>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침 묻혀갖고 <laughs> 와, 이거 진짜 됩니까?
예. 안 돼요. 여기서 하시면 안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이거를 똑같은 걸 구하기가 너무 어려울 것 같아.
<laughs> 알겠습니다.
이게 바로 <laughs> 공개하겠습니다.
이야, 여기가 안방인데,
네, 자, 이거 그냥 어디 원단 뒤에 이불 더미 좀 이렇게.
네. 아, 이게 근데 제가 사실은 뭐랄까, 그냥 이제 오피스텔에 있었다 그러면은 아, 이거 좀 커튼 바꾸셔야겠는데 이런 느낌인데, 여기는 한옥이잖아요.
예. <laughs> 예.
그러니까 일부러 놓은 느낌인 거예요.
예, 예, 맞아요.
그쵸? 그럼 여기는 이제 다른 거 수납해 놓으시는 공간들.
네네. 옷이 좀 많아가지고 여기도 옷이고 또 여기도 다 옷장이에요.
되게 많으시네요. 저기도 있고. 아, 옷이 진짜 많으시네요.
옷장. 네.
야, 게다가 스타일이 뭐랄까 되게 A부터 Z까지 있네요.
예.
정말 그 <laughs> 샬랄라부터.
예, 샬랄라부터 이런 센 언니 느낌까지. <laughs>
<laughs> 여기 봤을 때 한옥을 계승하기 위해서 일부러 침대를 안 놓고 사시는 거예요?
네. 아, 퀸 사이즈에 막 서랍장까지 있는 큰 침대였는데 사이즈가 안 나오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그 당근에서 나눔하고, 예, 그러니까 여기다가 침대를 놓으면 놓을 수 있는데 또 요 서랍도 열어야 되고 공간이 정말 안 나올 것 같아서 침대 없이 사는 거예요.
그러셨구나. 침대 없이.
예.
그렇게 하면은 좀 습관되면 오히려 편하다고 하는데.
네, 맞아요. 저도 오히려 바닥을 더 깨끗하게 닦을 수 있고 침대를 오래 쓰다 보면 막 먼지 낀 건 닦기 힘들 때도 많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쵸.
예, 이제 그런 게 없으니까 더 깔끔한 것 같아서 좋아요.
좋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쪽으로 돌면은요.
예, 예,
해서 여기가 이제 거실의 공간인데, 이거 뭐 아시는 분들 요즘 아마 10대, 20대 분들은 잘 모를 건데 골드스타라는.
예. 아, 네.
네.
예전에는 이거 있는 집만 두고 살았던 에어컨 같아요.
그쵸, 그쵸.
예, 원래 이 집에 있는 에어컨인데.
네. 아, 얘도 원래 흰색이었을 것 같은.
예.
<laughs> 이런 것들은 사신 겁니까?
<laughs> 아, 이건 당근에서 샀어요. 이렇게 세트.
와, 이 컨셉을 계승하기 위해 요거조차 완벽한 감성이다.
얘도 당근. 예, 이 컨셉 해보려고. 아, 그치. 가을 감성.
<laughs> 아, 그래요?
이거 다이소에서 산 거예요. 다이소에서 이렇게 이런 조화. 여기서 마신 술은 술병도 안 버리고 이렇게 화병으로 <laughs> 활용하고 있습니다.
여기로 들어가면은 여기가 이제 거실의 공간.
책상, 컴퓨터도?
책상을 두 개나 쓰시네요?
아, 네. 요거는 이제 컴퓨터 책상.
네.
컴퓨터 여기서도 하고, 여기서도 하고, 이렇게 듀얼 모니터로도 하고, 요것도 TV로도 쓰고 있어요. TV 여기서 이렇게 보기도 하고.
이거는 마우스패드를.
아, 이건 제가 만든 거예요. 이거는 컴퓨터 노트북 파우치 제가 청바지로 이렇게 손바느질로 만든 거예요.
와.
노트북을 이렇게 옮길 때 가방으로 쓰고, 마우스도 한, 나중에 여기 사인 하나만 해주시면.
네. 저렇게. 아, 이거 너무 큰데? <laughs> 너무 크지 않아요?
<laughs> 이거 하려고 제가 이렇게 설치해 놓은 거예요.
아, 그래요? 그래, 알겠습니다.
여기랑 나중에 여기.
네. 아, 네, 제가 영광입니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제가 너무 들어오자마자 계속 시선 강탈이었던 게 저 바로 우편 수취함이거든요.
아, 이거 이제 우체통이 문 앞에 없어서 친구가 하나 사줬거든요.
네.
근데 이제 외벽을 아무리 뚫어도 이게 외벽은, 예, 그래서 아직 외벽 뚫어주실 분을 못 만나서, 예, 그래서 못 달고 있어요.
너무 단단해서. 네. 아직 못 구하신 거군요. 아, 그래서
이제 빨리 달고 싶은데.
저는 저거를 판다는 것도 신기해요.
아, 이거 예, 오늘의 집에서 <laughs> 팔아요.
<laughs> 와, 저걸 파는군요.
예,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여기부터가 이제 주방인데요.
주방, 예. 그 이제 세탁기나 이제 빨래는 여기서 하고, 세탁기, 건조기, 예.
이거, 네. 아, 여기서 같이 하시고. 아, 오랜만입니다.
예.
지벨.
예. 아, 이거 오래됐는데, 뭐 좋아서 그냥 쓰고 있어요.
네. 네.
이걸 또 뭐 팔고 작은 걸로 하는 게 더 귀찮아서, 예.
그게 더 일이죠, 사실은 냉장고 같은 거는. 냉장실 열면은
이렇게. 냉장실은 깔끔해요.
술을 굉장히 좋아하시나.
아, 술이 있나요? 술이 어디 보이시나요? <laughs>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얘네만 봐도 술을 좋아하신다는 걸 알게 되지 않나요?
이거. 예, 아.
스타벅스 캐리어를 보통은 이 다이소 같은 데서 이렇게 사시잖아요.
예. 예, 예. 예, 전 이게 이뻐서 소스통으로 요거는 이렇게.
쓰시네.
요즘 이런 물병이 팔더라고요.
아, 이거 사신 거예요? 와, 진짜 오랜만.
이런 물병 아세요?
아, 그럼 그 델몬트에서 나왔던.
<laughs> 예.
네.
예전엔 또 이렇게 였다가 보리차 이렇게.
아, 담아서 먹고.
예. 그래서 또 이것도 이 집과 어울릴 것 같아서 여기다 결명자차 끓여서 넣어놓고 먹고 있습니다.
네.
옛날엔 이게 부잣집 또 상징이었잖아요.
아, 그쵸, 그쵸.
<laughs> 여기에 보리차 이렇게.
아, 되게 그 부잣집 상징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laughs> 생각을 갖고 계셨나 봅니다.
<laughs> 좀 얘가 제가 냉동실에서 많이 해먹는 게 많아요.
아, 그렇네요.
네네. 이 순댓국인데 요거 이제 아침에 이거 하나 끓여서 해장도 좋고 또 그냥 이렇게 저녁 때 따뜻하게 끓여서 뭐 술안주로도 좋고 되게 순대가 실하게 들어있고.
네. 와, 주방이 굉장히 큽니다.
예. 예, 주방이 넓고 좋아요.
그쵸? 크고 창문도 여기 열면 뭐 나옵니까?
네. 아, 골목길.
아, 그래요?
그러면 예, 그러니까 여기가 옆이 대문이에요.
아, 여기 바로.
그러니까 대문에 막 두들겨도 대답이 없으면 막 여기로 막 치면서.
아, 여기 친구. <laughs> 야, 문 좀 열어봐!
<laughs> 왜냐면 여기 있으면 대문에서 불러도 못 들을 때가 많거든요.
아,
막 여기를 치면서.
그쵸. 여기 좀 열어보면은.
예, 예. 이게 그릇이랑 뭐.
<laughs> 아, 그쵸.
<laughs> 예, 그릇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있어요.
아, 그죠, 그죠.
<laughs> 되게 추천하고 싶어요. 매물 자체가 워낙 이렇게 희귀하기 때문에 사실 구하기 자체가 힘들지만 너무 너무 좋고, 예전에는 막 퇴근해서 집에 가는 게 되게 막 싫었는데 요즘은 빨리 집에 가고 싶고.
네네. 네. 너무 좋다. 집에 가고 싶은 집인 거잖아요.
예. 네, 집에 가고 싶고.
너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야, 이게 무슨 기가 막히네요. 이야, 이야,
이야, 너무 좋다 진짜.
최고입니다. 와, 이야.